자, 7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에 가나 소매업태의 상대적 특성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 A, B에 들어갈 항목으로 옳은 것은? 가나는 각각 백화점, 전자상거래 중 하나이다. 자, 소매업태가 지금 여기는 두 개만 나왔어. 백화점하고 자, 전자상거래가 나와 있죠. 그 외에 뭐 편의점이 나올지 무점포 소매업이 나올지 선생님은 잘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비교적 쉽게 구성이 되어 있고 실제로 가 업체는 전국에 97개의 매장이 있습니다. 종사자 수는 12,000명 정도 되고요. 매출액이 11조 원이래요. 상대적으로 사업체 수가 적은 게 바로 뭐야? 백화점이죠. 백화점. 자, 그럼 전국의 사업체 수가 약 2만 7천여 개가 있습니다. 자, 종사자 수는 거의 9만여 명에 육박을 하는, 얘가 지금 무점포, 여기는 지금 전자상거래라고 나왔네요. 자, 전자상거래 또는 자, 무점포라고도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자, 백화점과 전자상거래 그 두 개의 소매업태 특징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가에서 백화점에서는 뭐가 높냐? 자, 전자상거래에서는 어떤 지표가 높냐? 자, 요거를 우리가 하나씩 대입을 해서 판단을 해볼까? 택배업 성장에 미친 영향. 자, 택배업. 자, 요거는 보통 온라인 쇼핑몰, 전자상거래에 대한 설명인데 A축이 지금 얘네가 들어간다? 자, 1, 2번은 그냥 바로 자, 필터링 하시고 3번 물품 구매의 시간적 제약. 자, 백화점은 개점 시간, 폐점 시간이 있잖아. 반면에 전자상거래 같은 경우 24시간, 뭐 요즘은 모바일, 휴대폰, 자, 이런 게 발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간편결제 이런 걸로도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지. 그래서 백화점은 물품 구매 시간적 제약이 크다. 사업체당 종사자 수, 업체당 종사자 수입니다. 업체당 종사자 수. 자, 여러분들 한국지리에서는 항상 무슨 무슨 당, 자, 이렇게 나와. 그럼 앞에 게 뭐가 돼야 돼? 분모가 돼야 되고 뒤에 게 뭐가 돼야 된다? 분자가 돼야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자, 여기는 97분의 12,000 들어가면 될 것 같아. 97분의 12,000. 자, 얘는 27,000분의 89,000. 단순 규모, 우리가 굳이 이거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업체당 종사자 수는 뭐가 많다? 백화점이 많죠. 백화점. 그래서 얘 틀렸네요. 자, 4번 업체당 종사자 수 백화점이 많았죠. 택배업 성장에 미친 영향. 자, 요게 바로 전자상거래 맞는 거죠.
4번이 맞는 것 같아. 자, 마저 5번 한번 볼까? 소비자의 평균 이용 빈도. 자, 우리가 지금 백화점하고 전자상거래를 비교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계층 구조라고 합니다. 편의점은 나오지 않았죠. 편의점이 있고요. 자, 그거보다 티어가 조금 높은 게 대형마트가 있고요. 대형마트, 백화점 이렇게 있어. 자, 편의점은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분들 들락날락 들락날락. 반면에 백화점은 뭐 한 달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래서 소비자의 평균 이용 빈도는 아무래도 고차인 백화점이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4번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매업체에 대한 특징 우리가 다뤄봤고.